네, 초등과정 7주차부터 시작되는 잠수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수학은 이제 회복주 끝나고 시작이 되는데 제주도 가서도 계속됩니다. 일단 제주도 가서도 계속되고요. 기본적으로 일반학 하면서 숨참기를 과학 끝날 때 테스트를 합니다. 우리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100초까지는 통과됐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100초라는 게 최소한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항상 뭐 춥고 뭐 과업을 빡시게 하고 숨참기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그냥 뭐 일반 편안한 상태에서 숨참기 하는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30초부터 시작하나? 30초부터 해서 뭐 다음 날은 뭐 40초, 50초 이렇게 뭐 하는데 30초부터 힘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 하루 종일 추운 데서 떨고 이렇게 일과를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편안한 상태에서 하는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UDT 준비하시는 분들은 항상 모든 기준은 최소한의 기준이기 때문에 항상 그 120%, 130% 이상 준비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악조건 속에서 뭐든지 한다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본대 내려가서도 마찬가지고요. 숨참기를 기본적으로 100초 이상 해야 되고, 숨참기를 못하면 당연히 또 퇴교되겠죠. 퇴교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잠수학을 파트를 두 개로 나눠 가지고 스쿠버하고 기본적으로 표면 잠수라든지 여러 가지 스쿠버를 하기 전에 하는 단계 이렇게 파트 1으로 해서 오늘은 파트 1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UDT 본대 내려가기 위해서 말 그대로 기초과정이죠. UDT라는 부대에서 생활하기 위해서 이렇게 초등과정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스킨, 그러니까 표면 잠수라고 하는데 그냥 숨을 참고 어떤 스쿠버 장비 없이 숨을 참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UDT에서 기본 과정에서는 15m까지, 수심 15m까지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때 기준으로 하면 처음에 5m에서 표면 잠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7m에서 하고, 우리 그 잠수 훈련장이 7m까지 되어 있습니다. 5m, 7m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수영장에서 먼저 5m, 7m 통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다에서 또 해야 되겠죠. 바다에 나가서 10m, 그 다음에 해양의료원이 11m인가 그 해의원 챔버에서 또 그걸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주도 가면 15m, 제주도 가서 15m 수심 스킨을 꼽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최소 15m까지는 해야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준비를 하는 분들은 더 많은 걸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뭐 복장은 표면 잠수할 때는 그냥 팬티하고, 그러니까 반바지죠. 반바지에 티셔츠, 라이프 자켓 이렇게 차고 하기 때문에 따로 뭐 웨이트라든지 이런 걸 뭐 중성부력을 맞춘다든지 이런 건 없으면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때는 그런 거 없었고 그냥 맨몸으로 하신다고 보면 돼요. 오리발 차고 UDT 타입 숙연 끼고 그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찬가지 많이 춥고 하기 때문에 호흡이 많이 딸립니다. 호흡이 많이 딸리는 상태에서 하신다는 거, 그거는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중 결색도 5m, 7m에서 했는데, 수중 결색은 뭐냐면 이제 매듭법, 로프를 들고 들어가 가지고 폭약을 이렇게 어떤 폭발을 하기 위해서 배 밑에 들어간다든지 어떤 구조물을 하기 위해서 이제 매듭을 해야 되거든요. 폭약도. 그래서 이제 매듭법 기본적인 거 세 가지 타입을 매듭을 해야 됩니다. 5m, 7m에서 똑같이 하고요. 이거 할 때 우리 때 그 친구 태교를 했는데 물속에서 너무 긴장된 상태고 또 그거를 꼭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물속에서 이제 숨이 딸렸나 봐요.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뭐 1분이든 어느 정도 있다가 사람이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오니까 딱 쳐다보니까 이제 그 결색하는 자세, 숙인 자세 그대로 사람이 딱 굳어 있는 거죠. 그리고 교관님이 바로 들어가 가지고 건져가지고 올라오는데 진짜 그 짧은 시간인데도 진짜 애가 그 하는 자세 그대로 딱 굳어가지고 올라오더라고요. 올라와가지고 뭐 호흡, 구조호흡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금세 깨어나긴 깨어나는데 그 짧은 순간에도 사람이 진짜 몸이 굳더라고 보니까요. 그 상태 그대로 딱 굳어 있더라고. 하여튼 물속에서 하는 건 모든 게 다 위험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육상에서는 뭐 팔다리 부러져도 사람 안 죽지만은 물에서는 호흡을 못하면 사람이 죽잖아요. 그래서 물에서 하는 건 항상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체력 소모도 크고, 그리고 뭐 수영장에서 하는 게 아니니까 또 바다에 나가면 시야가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시야가 많이 안 좋아서 어떤 때는 진짜 뭐 본도에서 팀 생활할 때는 이렇게 자기 눈앞에 손을 갖다 대도 손이 안 보일 정도로 시야가 안 나올 때도 있고, 적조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좀 시야가 좀 많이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또 UDT 같은 경우는 일단 군인이기 때문에 흔적을 안 남기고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서 뭐 표면 잠수를 할 때도 뭐 오리발이 물 수면 위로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뭐 물장구를 쳐가지고 뭐 수면 위에 어떤 그걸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안 돼요. 흔적 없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도 참고로 하시고, 바다에서 그 표면 잠수 스킨을 하면서 42기 때 UDT 기수로 우리 두 기수 위에인데 42기 때 안타깝게도 또 한 분이 순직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표면 잠수를 하면서 안타까운 현실인데 이게 사람이 일직선으로 내려가고 싶어도 일직선으로 안 내려가지거든요. 대부분 보면 비스듬하게 내려갑니다. 비스듬하게 내려가는데 아마 우리 때 있었던 그 물속에서 숨을 참다가 어떤 의식을 잃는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결국은 뭐 나중에 시신을 이렇게 건지긴 건졌는데 그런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때는 이제 그 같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끼리 하는 말로 낚시라고 하는데, 라이프 자켓 뒤에 등 쪽에 로프를 묶어 놓고, 로프를 잡지는 않고요. 로프를 묶어 놓고 이렇게 느슨하게 대고만 있습니다. 그러면 생도들이 쭉 들어가 가지고 올라오면 그대로 이제 올라오는 거고, 만약에 어떤 이상 감지가 있으면 시간이 어느 정도 된다, 안 올라온다든지 이러면 그냥 위에서 잡아 당겨 버립니다. 그러면 일단 사람 생명을 살릴 수 있잖아요. 그죠? 바다에 들어가면은 사람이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특히 시야가 안 나올 때는, 뭐 시야가 한 1m 이렇게밖에 안 될 때는 뭐 조금만 벗어나도 사람이 안 보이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제 하나의 안전장치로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바다에서 할 때는 바다까지 들어갔다가 나왔다는 그 어떤 증거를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교관님한테. 안 그러면 다시 성공할 때까지 다시 해야 되고 못하면 퇴교되니까. 그래서 보통 뭐 뻘이든 뭐 모래든 뭐 돌멩이든 바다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왔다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데, 에피소드 하나가 그때 할 때 이제 해저 지질이 이제 뻘이었어요. 뻘이었는데 이제 바다까지 막 차고 들어가 있는 시야가 안 나오고, 그래갖고 막 오리발을 막 힘껏 차가지고 들어가니까 뻘에 사람이 이렇게 박혀버린 거예요. 한 어깨까지 박혀가지고, 박혔다가 나와서 자기 손으로 이렇게 뻘을 손에 쥐고 쭉 올라오는데, 올라오면서 뻘이 손 사이로 쭉 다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교관님한테 원래 딱 보여줘야 되거든요. 딱 보여주면 교관님이 이제 통과 합격하면 이제 나오는 건데, 자기도 이제 그렇죠. 뭐 분명히 갔다가 나왔는데 손에 짚고 나왔는데 올라오면서 뻘이 손 사이로 다 빠져갖고 보여드릴 게 없으니까 교관님한테. 그래도 있는데 교관님이 합격하더랍니다. 그래갖고 어떻게 된 거지 어리둥절해서 보니까 이렇게 뭐 수경 머리하고 이제 어깨까지 뻘에 박혔다고 온 게 그대로 이제 흔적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통과가 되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생도 때는 힘듭니다. 뭐든지 본대 가서 하면 그거 뭐 아무것도 아닌데 생도 시절에는 춥고 하기 때문에 과업에 지치고 그래서 모든 게 뭐 많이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뭐 편안한 상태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제주도에 가서 15m까지 하고요. 이때 이제 토요일 7주차부터는 이제 토요일날 12시까지 과업을 하고 1박 2일로 외박을 보내줍니다. 그래서 주말이 좀 많이 기대되고, 근데 뭐 과락을 한다든지 뭐 열애를 했다든지 뭐 낙오를 한 사람은 외박이 잘리고요. 무사히 뭐 다 한 사람은 토요일날 외박 1박 2일로 외박을 보내줍니다. 그 외박 갔다가 거의 술 마시죠. 술 마시고 일요일날 들어오면 또 신나게 기합받고 또 월요일부터 과업하고 뭐 보통 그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때 또 잠영도 50m까지 해야 되거든요. 잠영도 50m 이상 최소 기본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max가 아니고 최소한의 조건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UDT에서 생활하기 위한 스킨 15m 이상 해야 되고 잠영 50m 이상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잠영도 솔직히 호흡이 많이 딸려, 저 같은 경우는 폐활량이 약해서 그런지 호흡이 많이 딸리더라고. 그래서 폐활량을 많이 늘리고 숨참기 연습을 많이 하시면 아무래도 UDT 훈련 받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잠영도 똑같이 오리발 착용하고 하는데, 오리발이 그 싸제에서 쓰는 그런 뭐 수영장에서 쓰는 그런 오리발이 아니고요. UDT 타입 오리발은 오리발이 되게 두껍고 딱딱해요. 그래서 발목에 무리가 많이 갈 정도로 무겁고 좀 일반 싸제 오리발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차라리 오리발 벗고 맨몸으로 잠영하면 더 편할 정도로, 뭐 오리발 신었으니까 뭐 50m 금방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게 씹으면 뭐 사람들 퇴교하겠습니까? 나름대로 다 운동하고 준비해가 온 사람들인데, 예, 그만큼 좀 조건이 안 좋은 상태에서 하셔야 된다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고 UDT에 오실 분들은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뭐 내보다 많이 못나서 퇴교되는 거 아니에요. 나름 다 잘났고 실무에서 오는 사람들은 뭐 다 군대에서 특수전 부대에서 짬밥 먹고 생활하다가 준비 다 하고 와도 떨어지는 게 UDT입니다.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 안 해본 사람들은 뭐 어쩌니 저쩌니 말을 많이 하는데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리고 잠영 50m. 그리고 이때 뭐 보면 잠수하게 들어가면 이렇게 보통 우리가 코로 숨 쉬는 게 많이 익숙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마스크에 물을 담아 가지고 뭐 턱걸이라든지 식사 같은 거 마스크에 물을 채우고 입으로 호흡하는 거를 연습시키기 위해서 이때는 뭐 계속 하는 건 아니고 며칠 정도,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입으로 호흡하는 걸 또 숙달도 시키고 해요. 항상 뭐 체조 구분은 모든 과업에 체조 구분은 항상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과업을 하는데, 잠수학 파트 1에서는 표면 잠수 15m까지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잠영 50m, 수중 결색 세 가지 매듭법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UDT 준비할 때는 UDT 과정이 기본 과정이 본대 내려가면 또 틀립니다. 본대 내려가면 나중에 본대 생활하는 거 제가 또 따로 뭐 얘기를 할 건데, 하여튼 뭐 UDT 준비할 때는 항상 모든 기준에 그 이상을 준비하십시오. UDT 교육은 뭐 1주차부터 시작해서 24주차 때 하는 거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단계적으로 쭉 올리기 때문에 하다 보면 자기 체력이나 어떤 그 모든 신체적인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발전합니다. 발전하는데 그 들어오는 그 기준이나 이런 거는 항상 그 이상을 준비하고 오셔야지 아무래도 조금은 더 나을 겁니다. 아무튼 UDT에 관심 가져주시는 모든 어떤 분들 뭐 감사드리고, 진짜 멋있는 또 사나이들이 제 후배가 되기를 저도 바랍니다. 항상 응원하고. 그리고 뭐 한 가지 에피소드 하나 더 얘기하면, UDT 교육 받으면 많이 춥잖아요. 날씨가 뭐 햇빛만 짱짱한 게 아니고, 안 그래도 뭐 물에서 내 생활하는데, 그리고 뭐 비가 오고 이럴 때는 춥고 바람 불고 그죠? 그럴 때 보면 한 번씩 교관님들이 했더라 했더라고 시키는 게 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막 비 오고 바람 불고 날씨가 안 좋은데 생도들이 했더라 했다 하면 순간적으로 잠깐이지만 해가 뜨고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UDT 훈련이 6개월 동안 진짜 힘들고 하지만 그 또 교관님들이 잘해줄 때는 또 잘해주시고, 또 쉴 때는 확실하게 쉽니다. 뭐 일요일날 쉴 때는 쉬고, 할 때는 확실하게 하고, 어떤 그런 거니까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고, 진짜 육해공 전천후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전천후 요원이 되고 싶다 그러면 UDT에 도전하십시오. 후회 안 할 겁니다 아마. 아무튼 뭐 얘기할 거 파트 1에서는 간단하게 얘기를 다 한 것 같고요. 파트 2에서는 이제 잠수 스쿠버 장비를 착용하는 잠수에 대해서.